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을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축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눈으로 취직하고 승진하고 합격하고 주위의 도움으로 발전하고 사업자는 막힌 일이 해결되고 관청일이 성사되고 번창하며 학생은 성적이 향상되는 운입니다. 국가기관과 거래에서 낙찰이나 특허나 관할을 받아 사업하고 관수품이나 군수품을 생산하고 처가에서 딸의 양육을 지원해주고 요식업이나 식당이나 주점이나 생필품 판매 및 납품을 하는 운입니다. 월주 정관은 타인의 후원으로 출세하고 재산을 얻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육해살론의 의무와 책임이 무거워지고 외가나 처가로 고생할 수 있고 배우자의 일탈이나 형제 자매로 힘들고 생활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자가 될 수 없으니 실속을 차려야 하고 소비가 많아지면서 빈곤해지고 성격도 변하게 되고 기고만장에 시건방지고 서두르면 교통사고나 관재 구설을 겪고 급전을 쓰면 망할 수 있고 희생하며 노력을 해도 실패가 잦으며 부부 이별수가 있는 운입니다. 직장의 어려움이 있으며 딸이 병에 시달릴 수 있고 의식주 생활에 타격을 받고 처가에 무정할 수 있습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체면이 손상되고 언행이 불순해지고 직장을 잃거나 퇴직하고 수완이 부족한 운이며 뜻하지 않은 사고나 불화나 소송을 겪어 관재 구설로 시달리고 중상모략을 당하고 시험에 불합격할 수 있습니다. 상관을 보면 혈관계통의 질병이 발생하고 직장을 잃거나 관재 구설로 불명예를 당할 수 있습니다. 딸로 인하여 형제 자매 간 불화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책임과 명예를 소중히 하던 직장에서 좌천이나 퇴직을 당하고 관재 구설을 겪거나 질병으로 고생하고 딸 양육으로 장모와 불화할 수 있고 언론인은 필화나 설화로 구설 시비가 있으며 월주 정관은 자기 과신으로 고민하고 딸의 질병이나 유고로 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유축이 만나 가족을 책임져야 하는 운명이며 인덕이 없으며 환영받지 못하면 가족에게 의존하는 인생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육해살운의 명상이나 정신수련으로 극복하고 육해살 띠를 이길 수 없으니 원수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